작년부터요? 어, 듣기로는 시월쯤에 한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. 아, 그래요? 얘가 아마 불토 봤을 거야. 아까 돌아다니면서. 한 명 그대로 숨어있을 것 같은데. 없음 말고. 뭐야, 벌써 견자단하는데? 문, 뭐지? 그냥 손나버리네, 그냥 견자단해가지고. 와, 강종했어, 여기다가. 뭐지? 뭐야, 왜 강종했지? 뭐가 마음에 안 들었나? 나 이거 왜 또. 예, 그 적용 안 돼요. 그 개발진이 막아놨다던데 보니까는. 그 딴 데 안 돼, 서버가.
예, 그거 안 돼요. 그 엘에이 서버에서 예전에 막 하고 했었잖아요. 근데 그게 근데 안 돼요, 이제는. 뭐야? <laughs> 엘에이. 아하하. 저기 하나 있고, 하나 근처에 있고. 바로 살렸네. 어... 이러면 손해일 텐데 왜 이렇게 살리지? 이거 점락이잖아 그냥. 어떻게 봐도. 어떻게 봐도 점락인데요. 아니야, 관계 삼 단계 돼도 구출은 돼요. 똑같아. 구출은 돼. 다만 그 제한되는 게 힐, 힐 그 자유라는 거 있죠. 자유라는 거하고 어, 후레쉬 뭐 다른 거나 사용하는 거 물건들은 다 제한돼 있어. 그게 보면은 토템이 다 보이는데 이거는? 이것 때문에 멀리서 봐도. 예, 맞아. 판자하고 그 창틀 넘는 것도 마찬가지고. 아, 여기 없었네 여기는. 저기 좀 발전기 만들고 있고.
클라이드 떨어지는 소리 나는 것 같은데. 참. 그렇지. 클라이드 떨어지는 소리 내가 들었어. 없을 리가 없잖아. 열쇠 있네 임마. 아니네? 내려놔도 그거 안 된다 또. 비 맞았을 때 이렇게 막 환자 쪽으로 막 뛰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안 돼. 한 번 넘어가서는 한 번 못 넘어가. 하나 어딨냐? 아, 저기 있네. 발전기 터트려졌네. 고맙게도. 얼마 못 돌렸네. <laughs> 터트려가지고. 이걸 살렸다고요? 와. 하나 여기 왼쪽으로 갔고, 여기 뒤에 그대로 있고. 이런 공간에서 닥터가 더 유리할 수밖에 없어. 그러면은 한 번만 당해, 한 번만. 이거는 게임이 터질 수밖에 없었던 게 사픽이 그냥 나가가지고 저기 있네.
그냥 중급 빼고 다 좋아. 또 가서 살려려나? 아, 이거 살려면 좀 힘들 것 같은데. 왠지 모르게. 살리러 왔을 것 같아. 아닌가? 아님 말고. 여기 없는데 일단. 아, 맞다. 그 뭐야, 패치 그 까마귀 퍼 그거 끼면은 이제 이거 감전되는 거 이제 소리도 안 지른다고 하던데요. 보니까는 까마귀 퍼 착용하면은 그렇게 패치한대. 이거 아, 이게 이 단계가 아니라고 이게 안 뜬다. 얘가 잔상이 까마귀 울리는 거 그게 이거 닥터 대응책으로 퍽이 나온대요. 저 패치가. 까마귀 퍽 착용하면은 아니 그 뭐냐, 닥터가 이렇게 손 들면은 처음에 근처 위에 있으면 소리 지르잖아요. 근데 까마귀 퍽을 착용하면은 소리를 안 지른대. 까마귀 퍽을. 아, 보통 까마귀 퍽을 왜 그런 식으로 적용을 시켰는지 난 이해가 안 되는데. 여기 있었네. 이걸 터트린다고 이거를? 루인도 아닌데? 저기 뒤에 갔다. 야, 진짜 생존자 하면서 닥터 몇 번 만나봐서 하는데 진짜 이거 전기에 맞을 때마다 진짜 기분 나쁘더라고 막. 아, 계속 쉴 틈 없이 전기만 쏴. 때리질 않고. 이런 식으로 막 고문, 고문한다니까 막. 계속 전기 쓰면서 막. 그래갖고 순간 막 기분이 나빠 그래갖고 아 진짜 기분 나빠 계속 전기만 쏘네 막 하면서. 얘가 당한 입장에서 나 좀 괴로워. 이것도 괴로우면서도 은근히 스트레스 받아 막.
근데 해든필드 이거 맵 누가 쓰지 않았나? 이거 누가 썼지? 그냥 터졌는데 그냥 방이. 그냥 방이 터졌어 그냥. 해든필드 하더니만. 와우, 스트라이크. 아, 나 스트라이크 맨날 하루에 몇 번 맞아 맨날. 하루에 킬러 막 여덟 시간 하면은 기본 스트라이크 오십 분 정도 맞아 맨날. 아, 그 맞다. 그 쌍공속 있잖아. 그것도 뭐 토큰제로 바꾼다고 하던데요. 그 뭐냐, 토큰제로 되는데 그 집착, 집착 대상들 때리면은 토큰이 두 개가 없어져가지고 그게 개수가 딱 채워지고 떨어지고를 그걸 정한, 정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요. 그거.